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텍 강사 이성우입니다. 이번 강의는 이 코딩에 대해서 해볼게요. 코딩. 예, 이게 어머님들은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 이게 이제 전산과를 나온 사람들은 이 코딩에 대해서 아는데, 그거 아닌 사람들, 일반 이제 좀 문과 계열 나온 사람들은 아마 모를 거예요. 또 이과 계열도 뭐 이쪽 컴퓨터 관련된 거 일을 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아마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이 코딩이라는 것들이 뭐냐면은 프로그램 언어예요, 언어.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도스 시절에서는 이제 C 언어, 그다음에 코볼, 또 포트란, 또 베이직 이런 것들을 써가지고, 또 어셈블리어 이런 언어들을 써가지고 시작을 했다가 이제 윈도우 시스템이 들어가고 이게 이제 뭐 C++ 등 이제 여러 가지 언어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제가 학교 다닐 때 제가 전자계산기과 나왔는데 딱 요 경계, 요때 배웠어. 그래서 군대 갔다 왔더니 윈도우로 바뀌었어. <laughs> 그래서 뭐 배워놓은 언어가 쓸모가 없어지진 않아요. 뭐 어차피 방식은 똑같기 때문에 뭐 그러진 않는데, 또 새로 배우려고 하는 것보다 우리 때는 또 이런 걸 배워가지고 또 취직도 그렇게 막 잘 되진 않아서 그때 당시 이제 사람들이 나온 사람들이 다 용산, 전자상가 아니면 컴퓨터 매장 막 이런 데 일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별로 뭐 이쪽으로 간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어. 막 통신 막 이런 데로 가고 막 그랬거든. 우리 때는 뭐 졸업을 하면 어디든 막 다 취직을 하려고 했으니까 그런 건 있어요.
어쨌든 간에 이 코딩 자체가 어떤 기계적인 것들, 이것들을 움직이게 하기 위한 순차 구성이에요. 논리로. 그러니까 논리라는 거는 언제부터 배워요? 애들이 초등학교부터 배워요. 근데 요즘은 뭐가 되는 거예요? 이런 코딩도 AI 시스템으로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항상 아이들한테 요구하는 것들, 어머님들한테 요구하는 것들이 뭐냐면은, 한 가지만 잘해서는 굶어 죽는다 이거야. 그렇다고 뭐 여러 가지를 뭐 만능적으로 하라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것저것 범용적으로 많이 해야 돼요. 이것이 지금 말하는 AGI예요. AGI가 범용 AI거든요. 여러 가지를 동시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하는 걸 AGI라고 그래. 근데 이게 우리 AI가 나온 지가 이제 2년 조금 넘었단 말이에요. 이제 AI라고 이제 이걸 얘기를 해서 나온 거죠. 2년 전만 해도 사람들 이렇게 얼굴 교체하는 것도 좀 이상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많이 아시다시피 무슨 딥페이크 같은 거, 이런 기술도 2년 전까지만 해도 좀 티가 났는데, 지금은 사람 형체 나오는 게 일반 사람하고 구분이 안 될 정도. 지금 중국에서는 AI를 이용해 가지고 영화도 만들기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그것도 무료 AI로. 그게 이제 조회수가 엄청나게 되는 거지. 돈도 별로 안 들면서 제작자도 5명 가지고 수억을 버는 거야. 이게 첫 시작 단계에서 시작한 사람들만 이제 돈을 많이 벌게 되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다 따라하게 되니까는 이제 많이는 못 벌게 되는 거죠. 어쨌든 간에 뭐냐면은, 자, 여기 있는 분필이 있어. 분필을 이거를 일로 옮겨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옮겨라 그러면 어떻게 옮길 거야? 못 옮겨. 근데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잡고 오른쪽으로 옮겨라. 그래서 이렇게 옮겨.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놔야 되는데 그냥 탁 놓으면 어떻게 부러지잖아. 그래서 밑으로 얼마를 간 다음에 놔라. 놓고 손을 다시 들어라. 이렇게 해서 다 명령어를 내리는 거예요. 이게 코딩이에요. 자, 여기에 이런 장애물이 있어요. 장애물이 있는데 이거를 들어서 옮겨라 그러면 어떻게 탁 부딪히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이 높이까지 계산한 다음에 높이 얼마만큼 잡아서 올린 다음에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내려놔라. 이런 식으로 이거를 다 일일이 명령어를 내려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해서 기계한테 알려주는 것들, 기계 언어로 해서 알려주는 걸, 이거를 코딩이라고 해요. 근데 지금은 AI는 뭐냐면은 지금 있는 이 구조, 이 높이만 딱 알려주고 이거를 이쪽으로 옮겨라 라고 명령어를 때리면은 지가 알아서 다 계산을 해서 이렇게 옮기는 명령어를 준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예전에는 일일이 사람이 다 했던 거를 기계가 해준다는 거지. 그러니까 AI가 해준다는 거지. 그러니까 더 편해졌는데 이거를 배워야 되냐, 이제 그런 거지. 근데 지금은 코딩을 가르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배워야 된다고 하는 게 맞는 거고, 지금 애들 입장으로 보면은 앞으로 20년 후, 20년 후 과연 필요가 있을까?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 봐야지. 근데 그런 문제가 있어요. 이 코딩을 배워가지고 지금 유아애들이나 또 지금 초등학교 애들이 과연 20년 후에 이걸 쓸 수가 있을까? 자, 현재 지금 프로그램 하시는 분들, 이게 AI가 나오고 나서 제일 먼저 리스토라 1순위였어. 근데 다 자를 수는 없단 말이야. 누굴 놔야 돼? 여기서 제일 잘난 사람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그러니까 10명이 기존에 했었으면은 한 명에서 두 명 정도만 놔두고 나머지를 다 리스토라 했단 말이야. 그래 놓고서는 이 사람이 뭘 하는 거야? 관리직을 하는 거야. 만약에 잘못되면 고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만 필요한 거야. 이게 잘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그거 확인할 사람만 필요한 거지. 그러니까 옛날부터 뽑는 인원이 더 적어진 거지. 그러니까 이것만 할 줄 아는 사람들은 언제 직장을 다시 구하기가 굉장히 힘든 거지. 지금 한두 군데에서만 다 잘라내는 게 아니에요. 지금 현재는 전문 직종들이 많이 지금 정리해고를 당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어머님들이 원하는 애들의 입시 교육은 다 전문가를 양성하는 그룹이잖아. 이거 나중에 AI가 다 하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내 뻘짓거리 한다는 거지. 근데 취미 삼아 배우는 거는 괜찮아. 취미. 이 코딩이라는 것 자체가 지금 이제 초등학생한테는 어떠한 것에 대한 원리, 또 어떤 것을 실행시키기 위한 논리, 이 논리 구조를 이해하고 그 다음에 시행착오, 이거를 해서 결과 도출, 이런 거는 괜찮아요. 근데 이거를 뭐 장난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프로그램, 그러니까 뭐 C 언어든 여러 가지 요즘 언어들이 많더라고. 그 언어를 하나 배워 가지고 그거를 직접 한번 실행을 해 보면서 나오게 하는 거지. 자, 이런 거 이제 움직이게 하는 것도 있고 실질적으로 프로그램도 있어요. 이게 A라는 페이지예요. 요거는 B라는 페이지예요. 그러면은 이 A라는 페이지에 여기에 이제 버튼이 있단 말이야. 뭘 누르면은 이렇게 나오는 버튼이 있어. 옛날에 이거 도스 시절에서는요, 이거 테이블을 전부 다 좌표까지 다 찍어줘서 다 해줬는데, 윈도우가 나오면서 지금은 이렇게 하면은 자동으로 좌표값까지 다 입력이 된단 말이야. 너무 좋아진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게 도스 시절에 군대를 갈 때쯤 돼가지고 이게 윈도우 95가 나왔거든. 요때 시절. 그러니까 이때는 진짜 뺑이 쳤지. 뭐 하나 만들기 위해서는. 근데 이게 나오고 나니까는 자동으로 이게 프로그램이 되는 거야. 이거 너무 좋아졌어. 그래서 얘를 눌렀을 때 이 B페이지에 무슨 화면에 들어가고, 또 B페이지에서 또 무슨 버튼을 해서 또 자료를 입력을 했을 때 이 자료값이 또 어디로 가고, 이런 것들을 입력을 하게끔 프로그램을 구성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 여기서 이제 뒤로 버튼을 누르면은 다시 이 페이지로 돌아가고, 이런 것들을 구성하게 만드는 것도 이게 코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간단한 이런 테이블 만들어 보고 해보는 거, 자기가 해볼 수 있는 거, 뭐 가계부를 만들어 본다든지, 또 그날 그날 뭐 했던 거, 식단 막 이런 것들, 먹었던 것들을 해가지고 저장을 하게 해본다든지 매일매일. 그리고 했으면 또 검색 기능도 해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한 거 해보는 것까지는 좋아요. 애들 뭐 한다, 코딩한다고 맨날 그 레고 가지고 막 움직이는 거, 야, 이런 거보다 차라리 이런 게 머리가 더 좋아져요. 그래서 이왕 할 거면은 이런 거 그냥 취미 삼아 해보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앞으로 20년 후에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는데 지금 이걸 AI가 하고 있는데 여기에 목숨 걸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코딩을 꼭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하는 거는 지금 현재 나이가 뭐 19에서 막 25세 사이다 이러면은 한 번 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지. 이거 당장 이제 밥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뭐 그 틈새 공략을 하든지 해야 되는 건데, 현재 지금 초등학생 이하 아이들한테는 굳이 막 목숨 걸고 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하게 되더라도 그냥 말 그대로 얘가 잘하는 거 막 6가지에서 7가지 중에 플러스 1 정도 해주는 거는 뭐 괜찮아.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요거에 목숨을 걸 필요는 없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지금 엄마들이 이제 막 의대에 목숨 거는 것처럼 지금 끝물이거든. 의대도 이미 뭐 얘기 안 해도 알겠지만은 아실 분들은 아실 거야. 지금 의사들도 뭐 전문의나 이런 과정을 밟지 않고 그냥 4년, 그러니까 의예과 2년, 본과 4년 하고 의사 면허증 딱 따면은 보통 이제 대학병원에서 인턴 과정, 그 다음에 레지던트, 그 다음에 레지던트 4년차 다 한 다음에 전문의나 아니면 중간에 펠로우 과정 걸치고 그 다음에 전문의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전문의 안 될 때 또 기다릴 때 또 무급 펠로우로 또 이렇게 기다리기도 하고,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전문의 과정을 하고, 전문의 하나 따면은 다시 레지던트 해가지고 double board, triple board 이렇게 해서 계속 따는데, 요즘 엄마들이 원하는 건 뭐냐? 4년제하고 면허하고 피부과, 성형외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필요한 이런 걸 하는 게 아니라 돈 벌리는데, 이러다 보면은 이렇게 의대생들이 많이 늘어나고 그러면은 이런 병원들이 동네방네 막 생겨난단 말이야. 이걸 엄마들이 원하는 거지. 그래 버리면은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개인 병원이 많아지면은 지금 현재 변호사처럼 막 경쟁이 된단 말이지. 돈도 이렇게 많이 벌리지 않고 또 의료사고도 많아질 거고 그런 이제 상황이 오고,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아플 때 갈 병원이 없는 거고. 현재 또 문제가 뭐냐면은 엄마들 진상들이 많아지잖아. 진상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문제가 뭐냐면은 소아과가 점점 없어지고 있는 거지. 이게 엄마들도 아셔야 되는 게 있어요. 피라미드 구조에 이게 이제 지식이 높은 계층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보통 이제 따르는 계층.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이제 요 그래프는 이렇게 되지 않고 이제 밑바닥이야. 여기가 개념이 없는 집단이야. 이 개념이 없는 집단들이 뭘 하냐면은 여기 중간층에 있는 이 계층들을 끌어내려요. 잡아 끌어내려. 이거 나중에 한번 설명을 할 건데, 위에 올라가느니 차라리 떨어지는 게 더 편하거든. 근데 이 지식계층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아무리 많던지 간에 이 밑에서 깽판 치는 그룹들, 진상 그룹들, 이 그룹들에 의해 가지고 망하게 돼 있어, 세상은. 이 그룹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망해요. 그래서 이 그룹들이 누굴 건드냐? 아, 여기 계층만 건들면 상관없는데 이 여기서 얘네들을 건든단 말이지. 재밌거든. 자기가 뭔가 되는 양 많아. 무식한 사람들이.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은 안 하면 그만이거든. 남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이 막 헌신하고 있는데 남들이 다 꺼려하는 것들을 자기 지식을 이용해 가지고 그거를 보탬이 되고 있는데, 이 진상그룹 한 명, 두 명이 여기 있는 사람들 한 명, 두 명을 잘라내버리는 거야. 이 지식계층이 만약에 1000명이 있어. 근데 이 사람들 없애는 거 쉬워요.
진상 100명이면은 이 지식계층을 다 소멸시킬 수가 있어. 왜? 여기서 20%만 날아가더라도 나머지 80%가 어우씨 안 해. 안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무식한 계층이 많으면은 문제가 터져. 소아과? 진상 엄마 3명만 있으면은 문 닫아. 이 엄마들이 가만히 있는 거야? 어디다 신고하고 뭐하고 걔 난리치잖아. 그게 재밌는 거거든. 그러니까는 여기서도 난리치고 또 다른 소아과 가서 난리치고 또 다른 소아과 가서 난리치는 거야. 학교도 마찬가지야. 진상 엄마 한 명이 선생님들 10명 이상을 날릴 수가 있어. 한 명이. 진상 엄마 한 명이 10명 날리는 건 둘째치고 못해도 2명 이상을 자살하게 만들어. 이게 재밌거든, 이 사람들한테는. 왜? 인격 마인드가 쓰레기거든. 이걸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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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중에 이제 재미없는 그 기간이 이제 아이가 이제 도저히 이제 감당이 안 될 때, 그때는 이제 놔. 근데 그때 되면 이미 선생님들이 수십 명 날라가고 그 중에서 몇 명이 자살을 했어. 한 명. 요즘은 엄마들이 두세 명 그룹 져서 하더만. 한 3명 정도. 그룹 져가지고 돌아오는 선생님들마다 그 짓을 걸래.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A라는 아이가 있어. A라는 애가 ADHD가 있어. 자, B라는 아이는 이래저래 당하는 아이고, 자, C라는 아이가 있어. 얘는 잘못 육아해가지고 감각이 떨어진 아이야. 책 육아하면은 내가 청각 기능이 약화된다 그랬잖아. 이게 예민한 게 아니라 감각이 떨어지는 아이야. 자, 여기서는 소리를 질러. 여기는 소리 지르는 소리만 들으면은 미쳐버리는 아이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얘가 소리 질러 선생님이 뭐라 그러면은 왜 우리 아이를 자존감을 떨어뜨리냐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 C라는 엄마 아이는 뭐냐고 하냐면은 왜 우리 A라는 애가 소리를 질러서 왜 우리 아이를 놀래키게 했는데 왜 제지를 안 하냐 이거야. 이게 동시에 메시지로 오는 거지. 선생님 어떡하라고. 뭐라 그러면 뭐라 그런다고 지랄. 안 하니까는 이 엄마가 지랄. 냅둘 수도 없는 거지. 그리고 이 아이를 가만히 놔둔다고 다른 엄마들은 또 개별 카톡, 개별 문자 메시지로 또 따로 오고. 미치는 거야. 그렇다고 이 아이를 저쪽으로 보내자니 왜 우리 아이 멀쩡한데 왜 보내냐고 지랄을 하고, 냅두자니 이 엄마들이 지랄을 하고.
그러니 교사를 안 하려고 하는 거야. 또 하나 있다? 아파트. 아파트 보통 부녀회에서 많이 하지. 아파트 전체에 만약에 3,000세대가 살아. 부녀회에서 또라이 같은 여자들 한두 명이 지랄을 하잖아. 그러면 아파트 전체 규칙이 바뀌어. 안 그런 것 같지? 그래요. 또 하나? 노인들. 노인들이 많은 데는 무슨 노인회장이라고 있어. 그리고 거기에 동대표들도 다 노인들이야. 이 노인들이 지나가면서 관리소장한테 개 지랄들을 떨어. 그러면은 A라는 노인이 지랄을 하잖아. 그러면은 그대로 한번 바뀌어. 그럼 B라는 노인이 와가지고 왜 이렇게 했냐 그러면 다음날 또 바뀌어. 또 C라는 노인이 와가지고 야 이거 왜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해? 그럼 또 바뀌어. 그래 진짜. 그래서 노인들이 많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규칙이 매일 바뀌어. 그러니까 거기 살고 있는 입주민들만 힘든 거야. 아파트 그 택배차 못 들어오게 하는 것들 다 부녀회에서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야. 몇 명이서 이런 걸 하는 거야. 이 또라이 같은 사람들 때문에. 어쨌든 간에 세상이 변화가 일어나는 거는 똑똑한 사람이 많아서가 되는 게 아니라 멍청한 사람들이 얼마나 개진상을 떠냐에 따라서 나라가 바뀌게 돼 있어. 모든 건 다 그런 거야. 어쨌든 지금 요거는 이제 코딩 얘기만 하려고 했던 거고, 뭐 전체적인 내용은 또 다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코딩이라는 거는 뭐 배워놔서 그거를 직장으로 쓰려는 건 아니고, 초등학교 때 심심할 때 그냥 한번 그냥 배우는 것도 괜찮아. 그냥. 근데 이거를 꼭 배워야만 된다고 생각하지는 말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AI가 돌아가는데 꼭 필요한 거는 코딩이에요. 이거는 여러분의 아이가 아니더라도 할 사람은 있어. 그러니까 굳이 여기에 목숨 걸지는 말아요. 이미 여기서 일할 사람들은 S대학, 거기 관련 학과에서 일을 한 사람이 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막 목숨 걸 필요 없고, 머리 회전용으로 한 2, 3년 정도 해보는 거는 괜찮을 것 같고, 뭐 중학생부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거에 막 목숨 걸고 할 필요는 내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스마트폰 나온 지가 내가 2000년 때만 해도 이때 16화음이었어. 36화음도 나오기 시작을 했고, 2000 약 10년 왔다 갔다? 이때부터 윈도우 시스템이 좀 도입이 되기 시작을 했지. 지금 2025년 아니야? 이게 한 15년 됐나? 15년 만에 지금 핸드폰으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잖아. 이거밖에 안 됐어. 그러면은 아이들이 지금 만약에 이제 초등학교다. 그러면 10살이란 말이야. 10살이면은 사회생활 하려고 그러면 얘네들이 25세니까는 15년이 더 있어야 되네. 옛날에 이거 전화기 할 때 안테나 뽑고 했던 시절이 2000년이었어. 그 스마트폰이라고 그냥 윈도우 기반으로 나오기 시작을 한 게 이제 2010년도 정도부터 시작을 했고, 내가 그때 나이가 30살이었을 때다. 그때 정도 나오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이제 조금 해가지고 이제 좀 괜찮기 시작을 해서 나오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한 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20년. 제가 30살 때고, 근데 지금 50살이니까 한 20년 정도 됐네. 그러면은 15년이면은 이미 이거는 기반이 갖춰진 상태고, AI가 지금 나온 지가 이제 AI라고 챗GPT 나온 지가 지금 2년 조금 넘었어요. 근데도 벌써 지금 이 정도잖아. 그러니까는 앞으로 15년이 지금 5년만 있어도 세상이 바뀌어. 일단 전문직에서 해야 할 수 있는 거를 벌써 AGI가 다 해버려. 10년 후면은 전 차량 자율주행이 돼요. 우리나라 전 차량 자율주행. 그리고 근거리 사람들이 날릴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아마 시판이 될 거야. 그래서 팔다리에다 끼고 버튼 누르면은 휘웅 하고 날리는 거야. <laughs> 그런 것들도 나오게 될 거예요. 10년만 있으면은 완전히 지금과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그런 세상이 오는데, 그런 애들 데리고 앉아가지고 드릴 연산시키고 있고, 영어 단어 그냥 학교 가기 전에 그딴 거나 외우고 있고, 아유 답답해. 이게 우리나라 교육이 점점 뒤로 돌아가서 일제강점기 시대 때 했던 그 교육 방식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야. 미쳐가니까 그런 거야.
지금은 VR 안경 이만하잖아. 나중 되면은 딱 요만해질 거야. 그래서 이거 안경 끼고 버튼 딱 누르면은 앞에 화면이 띠리릭 하고 나오는 거지. 뭐 렌즈로도 가능할 거야. 근데 렌즈로 하면 좀 시간은 조금 더 걸리겠다. 이런 안경, 요런 거. 근데 좀 뿔테 안경식으로 생겼겠지. 그래서 딱 누르면은 앞에 화면이 나와서 이제 나중에 10년 후 되면은 초등학생들이 길바닥에서 자폐 걸린 애처럼 이러고 다닐 거야. 이러고 다닐 거지. 앞에 화면이 나와. 그런 세상이 올 거란 말이야. 근데 그런 애들, 그런 거 키우는데, 아유, 지금 교육하는 거 보면 좀 답답해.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에는요, 뭘 하냐면은 창의적인 인재, 창의적인 인재. 이걸 하기 위해서 국수형가사를 하는 게 아니라 창의적인 물품, 누가 더 많이 만드나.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뭐 그 레고 블럭 도면 보고 하는 거 말고 그냥 각자 그냥 리필 블럭 이런 거 가지고 매일매일 만드는 거, 종이 가지고 이것저것 만드는 거, 주변 쓰레기로 이용해서 여러 가지 만드는 거, 그 외에 그림이 제일 돈이 안 들기는 해. 근데 남자애들은 조금 불편할 수가 있어, 그림은. 여자애들이 조금 더 낫지. 근데 그림도 또 점점 올라가면은 거기 써야 되는 이제 물건들이 더, 물품들이 더 고급져지니까 더 돈이 많이 들기는 하는데, 이제 만들기도 머리만 잘 쓰고 아이가 그걸 잘 따라오면 돈이 별로 안 들어. 근데 도면 보고 하는 거 하면은 돈이 많이 들어요. 그건 알고 계시고. 그래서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머리를 마련을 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뭐 학과 공부를 좀 해가지고 이론적 지식을 더 넓혀 놓고, 그 다음에 내가 애들 뭐라 그랬어? 잘하는 거, 또 재밌어 하는 거. 그러니까 재밌어 하면서 잘하는 거, 이게 교집합이어야 돼. 이거를 3개에서 5개, 더 많으면 더 좋고, 이런 거를 만들어 놓는 거. 애가 하기 싫은데 강제로 학원 보내는 게 아니라 재밌으면서 잘하면서 이거를 가족 단위로 즐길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을 3개에서 5개 이상만 만들어 놓으면은 그냥 AI 시대가 오든 로봇 시대가 오든 얘네들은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어요. 자, 하여튼 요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고, 한번 잘 생각해서 육아를 해주시기 바래요. 자, 요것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